키 크고 피지컬 좋으니까 어린 나이 때 사실 저거를 이길 수 있는 게 없잖아.
그치.
근데 사실 냉정하게 제일 잘하는 건 11번이야.
11번?
그러니까 20번은 결국 신체적인 조건으로 하는데 11번이 결국 보면은 이런 키패스라든가 경기를 풀어가는 건 전부 다 11번이 풀거든.
이 친구. 응, 응. 아, 그렇네. 아. 음,
그리고 20번이 결국 공격만 하잖아. 11번은 up and down을 하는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팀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게 5번 같은 애들이란 말이야.
음, 음,
근데 우리가 선발을 할 때 지금 20번 얘 있잖아.
음,
얘 결국 피지컬이잖아.
응,
물론 잘하지만 슈팅도 잘하고 골도 많이 넣었어.
음, 음. 어, 그걸 많이 넣었어.
근데 얘 역할은 태장초에 있는 그 36번?
어,
그 친구가 쟤 역할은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조합을 맞춰야 되잖아.
그쵸.
그 친구가 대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20번을 뽑아버리면 11번 역할 해줄 애를 다른 팀에서 못 뽑아.
음, 음,
5번 역할이나 11번 역할 해줄 애를 다른 팀에서 그만한 실력을 뽑을 만한 애가 없어. 다 아니면 20번처럼 그냥 달리기 하는 애들이야. 뭔 말인 줄 알지?
네,
그래서 그것 때문에 뭔가 20번이 두각이 날 수는 있는데 나는 만약에 여기서 뽑아야 된다면 우승한다라고 했을 때 11번이랑 5번이 더 풀어주는 능력이나 이런 게 좋아서 그게 좋지 않을까.
음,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보통은 근데 사실 보면은, 그치.
20번 뽑는 게 맞지?
왜냐면은 지금 봐도 골도 많이 넣고, 피지컬도 좋고, 뭐 공도 잘 찰 줄 알고. 근데 이제,
근데 아까 8대0으로 이긴 경기 보면은 제가 그냥 다 했어. 11번이. 20번이 골 많이 넣었는데 흔들어서 쟤가 잘할 수 있게끔 해줘.
음,
쟤가 결국 얘가 다 푼다 이거 봐.
음,
그러니까 만드는 건 다 쟤야. 얘가 이렇게 버텨주고 싸워주면 내줬을 때 결국 풀어내는 거 있잖아.
음, 음,
그러니까 약간 대표팀으로 보면 이강인 역할 할 수 있는 선수?
음,
쟤는 20번은 약간 오세훈, 주민규 이런 역할을 하는 건데 결국 대회 나가서는 흔들어줄 수 있는 애가 되게 키 맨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나는 11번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.
스트라이커. 잘하네.
근데 20번 선수는 어느 대회에 내놔도 잘한다 소리 들을 선수지 사실. 어느 팀에 가 있어도.